여러분들, 아, 여러분들 허리 끊어지는 줄 알았다. 아, 씨. 비행기가 좀 늦게 떴어. Oh my god. 아, 허리 아파요. 여러분들, 난 노숙자야. 잘 도착했습니다. 비행기 사고 안 났어요. 배고파 죽을 것 같아요. 공항에서 간단하게 한 개 먹고 나갈까? 여기 지금 밖에는 지금 막 동이 트고 있어요. 뭐 먹을 거냐고요? 지금 아침이라 가지고 오픈한 데가 없어. 선택권이 별로 없어요. 싱가포르 미녀 많냐고요? 우리 같이 한번 알아보죠. 오늘 계획은 계획 없어요. No plan. 배고프니까 일단 뭐 한 개 때우자. 간단한 거라도 뭐 한 개 때웁시다. 토스트 집 없냐고요? 아, 뭔 토스트야. 나 진짜. 아, 뭐 아침부터 토스트입니까? 힘 못 쓰게. 아침은 고기 구워야지. 아, 여러분들 여기 창의공항 T4예요. T4. 여러분들 일단 왔으니까 일단 살짝 나가가지고 공기부터 한번 맡아볼까? 나 아직 밖에 안 나갔거든. Fresh air 한번 맡아볼까? 아, 여러분들 나갑니다. 나갑니다. 어우, 야. 어우, 더워. 어우, 숨 막혀. 아, 너무 더운데. 어우, 더워, 씨. 숨 막혀요. 일단 들어가죠. 내가 생각했던 그런 아침 공기가 아니야. 여기 그냥 깡여름이야. 아우씨, 너무 내려왔어. 아, 대만을 갈 걸 그랬나? 대만이 지금 딱 선선하고 좋은데 너무 내려와 버렸네. 여러분들 여기 보니까 아, 많이 있네. 밥, 국수, 어? 크, 볶음면, 어? 야, 내가 좋아하는 거 다 있다. 어? 그냥 여러분들 간단하게 국수 한 개랑 밥 한 개 이렇게 먹자. 싱가포르 태어날 때부터 2개 국어임? 싱가포르 태어날 때부터 2개 국어 내지 3개 국어까지 또 가죠. 일단 여기 아줌마들 2개 국어 기본으로 합니다. 그 다음에 저기 두건 쓰신 분들은 3개 국어까지도 할걸요? 영어, 중국어, 그 다음에 본토, 본인의 그 동남아 언어 있잖아. 3개 국어도 할걸? 여러분들, 이분들 고급 인력이야. 여러분들 선택하세요. 저분한테 가서 영어를 쓸까, 중국어를 쓸까, 아니면 한국어를 쓸까? <laughs> 아, 나 왜 이렇게 신났니? 아, 이거 별거 아닌데, 이거 괜히 신난단 말이야. 아, 중국어 가자. 오랜만에 입 좀 풉시다, 여러분들. 어? 중국어 못 쓴 지 오래됐잖아.
哎，Hello，你好。
你好。啊，现在可以点餐吗？
可以可以，因为你在讲话，我不能跟你打招呼啊。
啊哈哈哈，啊，这个现在都可以点是吧？
<laughs> 来，你要什么？可以可以。
아, 이거 다 주문해도 된대요. 다 주문해도 된대요. 예?
哦，你的国语很好啊，你是韩国人。
啊，我是韩国人。
哦，国语 very good，最棒啊！
啊啊，谢谢谢谢。
<laughs>
아, 중국어 잘한다고 또 칭찬을.
哎，那拍到了。
예. 아, 哪个有什么推荐的吗？
<laughs>
什么面条里面哪个好吃？
你喜欢吃面条还是吃饭？
我想吃一个面条，吃一个饭，吃两个。
哇，吃啊，这两个，你饿啊？
啊，我很饿啊，我太饿了。
你要吃辣的吗？面条你要这个干的还是要这些？
嗯嗯嗯，我要一个带汤的。
带汤的面条只有这些了哦。
那面条现在只有这些啊，这个呢？
啊，还有这个是可以做干的，做汤的，可以做汤的。
这个做干的，可以做汤的。
这些也是汤的，这个是牛肉的。
아, 这是牛肉是吧？ 지금 여기 국수랑 메뉴들 다 주문할 수 있대. 다 주문할 수 있고.
韩国他们爱点啊，各位是，哎，靠什么线呢？
Kopi C 哦。
봐봐, 지금 이분들 쓰는 말은 영어도 아니고 중국어도 아니야. 그냥 여기만의 말이야. 그러니까 이분들은 중국어도 하고 영어도 되고 이 언어까지 하니까 3개 국어야.
啊，你叫你回来做。
대박 아니야?
要喝水吗？Drinks, any drinks?
Drink, water, just water.
Mineral water 啊。
아하. 아, 여기는 물도 따로 따로 주문해야 돼요. Mineral water가 2,000원이네.
它不是哦。
아, 물 주문하지 말걸. 일단 자리를 잡읍시다. 하, 우리 해외 참 오랜만이죠? 고맙습니다. 싱가포르에서의 첫 끼. 간단하게 바질 치킨 밥이랑 호주식 소고기 국수. 가격이요? 이렇게 물까지 합쳐가지고 17불. 17불이면 한 14,000원? 좀 먹어볼게요. 국물 한번. 아, 기가 막힌다. 아, 동남아 향기. 밥, 아, 동남아 쌀. 얇은 쌀이잖아. 한 병만 사면 40 얼마인데 5% 할인이야. 그런데 두 병을 사면 30% 할인이야. 한 개는 5% 할인. 두 병 사는 가격이랑 한 병 사는 가격이랑 얼마 차이 안 나. Hi. Yes, live show. <laughs> You're from here?
I'm from Taiwan.
You're from Taiwan? Oh. 대만에서 온 사람이래요. You're running your own business.
Yes.
What do you do?
I will show you.
Since you are from Korea,
Okay. 대만 여잔데, 아, 야, 이거 너무 빨리 각 잡히는 거 아니야, 이거? 밥 먹고 있는데? 대만 여잔데 원래 싱가포르에서 유학을 했는데 지금은 싱가포르에서 비즈니스를 하고 있대요. 무슨 비즈니스야 하니까 보여주겠대.